전우의 시체를 넘고 넘어 앞으로 앞으로 낙동강아 흐르거라 우리는 전진한다. 원한이야 피에 맺힌 적군을 무찌르고서 꽃잎처럼 떨어져가 전우여 잘 가라. 우거진 숲을 헤치면서 앞으로 앞으로 주풍경아 잘 있거라. 우리는 돌진한다. 달빛 어린 고개에서 마지막 나누어 먹던 화랑 담배 연기 속에 사라진 전우야. 터지는 포탄을 무릅쓰고 앞으로 앞으로 한강수야 잘 있거라. 우리는 돌아왔다. 들국화도 송이송이 피어나 반겨주는 노들 강변 언덕 위에 잠드는 전우야.
네, 이 자리에 나와주신 많은 방청객 여러분 반갑습니다. 그리고 댁에 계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또 멀리 계시는 해외 동포 여러분, 해외 근로자 여러분, 지난 한 주 안녕하시지요? 여러분, 내일 모레면은 6.25 전쟁이 일어난 지 꼭 64년이 되는 날입니다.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전쟁에 얽혔던 노래, 전쟁이 만들어낸 노래, 우리는 이런 노래를 부르면서 전쟁을 했노라 하는 얘기를 다시 한번 여러분과 하고 싶은 것입니다. 오늘 모처럼 6.25 때 참전하셨던 무공훈장을 받으신 호국의 용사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나오셨습니다. 여러분, 큰 박수로 우선 환영하는 것으로부터 방송을 시작하고자 합니다.
네, 오늘 이 자리에 젊은 나이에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바쳐서 싸우신 우리 호국 용사 여러분들이 팔순 노인이 되셔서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것 다시 한번 진심으로 고맙다는 인사를 드립니다. 그러면 먼저